이것은 버섯입니다. 몇 달 전까진 살아있는 곤충이었죠. 겨울에 곤충의 몸 안에서 잠복하고 있던 그들은 여름이 되면 본색을 드러냅니다. 내장과 살갗을 뚫고 세상 밖으로 나와 꽃을 피우죠. 그들에게 곤충은 먹잇감일 뿐. 쉽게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지만 누구보다 강력한 숲의 포식자입니다. 제 몸에 수십 배가 넘는 나무도 먹이로 삼을 정도죠. 이 냉정한 숲에서 살아남은 존재가 있습니다. 버섯입니다. 비밀은 뿌리 속에 있습니다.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대나무 뿌리들은 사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연결의 핵심은 실처럼 풀어진 버섯의 본체, 균사입니다. 땅 위에서 나무와 곤충의 몸속으로 침투하던 버섯은 땅속의 나무 뿌리 안까지 파고듭니다. 덕분에 뿌리가 닿지 않는 곳의 물과 영양분도 나무에게 끌어다 줄 수 있죠. 균사가 가져다준 물과 영양분을 먹고 나무는 자랍니다. 그리고 광합성으로 얻은 에너지를 다시 땅속의 균사에게 나눠주죠. 덕분에 균사도 자라 땅 밖으로 나옵니다. 새끼를 퍼뜨리기 위해서죠. 대나무뿐만 아니라 지구에 존재하는 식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약 이천 종의 균류와 공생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이 작은 연결이 거대한 세계를 만들고 모든 생명은 이 연결에 의지해 살아갑니다.